안녕하세요. 한의사 이재성입니다. 평소에 목 운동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매번 그렇게 하는 거죠. 특히나 뭐 컴퓨터도 많이 하거나 아니면 서서 설거지를 하거나 요리를 하거나 아니면 운전을 하거나 전부 목에 무리가 가고 목 근육에 불편함을 주거든요. 그러니까 아무 때고 불편한 거 있으면 계속 루틴으로 일상적으로 해놓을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왜 이걸 하는지를 좀 설명을 드리면요. 앞쪽에 경장근이라는 근육이 있어요. 이게 움츠려들면 거북목이 돼요. 이거를 풀어놓는 방법. 다음 흉쇄 유돌근이라는 근육이 있어요. 이것도 역시 움츠려들면 이렇게 거북목이 되거나 아니면 어지럽거나 귀가 울거나 얼굴 이쪽이 아프거나 해요. 그리고 바로 옆으로 가서는 사각근이라는 근육이 있어요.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이것이 움츠려들면 앞으로 옆으로 가는 신경을 잡아서 팔이 뒤쪽으로 옆쪽으로 저리거나 해요. 아프거나. 더 옆으로 가면 승모근이라는 근육이 있는데요. 이게 움츠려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는 근육이라 움츠려들면 여기가 볼록 올라오게 됩니다. 이렇게 올라오게 되죠. 이것이 풀어지면 직각어깨가 되는 거죠. 근데 뭐 이게 올라온다고 해서 불편한 게 뭐 없으면 되잖아요. 그렇지 않고요. 올라오면 고개 반대쪽으로 돌리는 게 운동이 잘 안 되거나 아니면 곰 한 마리 얹어놓은 것처럼 묵직하죠. 불편합니다. 담 결린 느낌이 나요. 그 뒤로 가면 여기서 여기까지 있는 견갑거근이란 근육이 있어요. 얘는 그쪽으로 고개 돌리는 더 중요한 근육이고요. 대표적으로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고개가 안 돌아가요 그러면 견갑거근 생각하면 됩니다. 그 뒤로 가면 판상근이란 근육이 있어요. 이것도 고개를 좀 돌리는 근육이긴 한데 뭉치면 여기가 아프고 머리가 아파요. 골통, 골이 아프다고 하는 이 동네 아프고 여기 아픈 대표적인 근육은 판상근이에요. 이 근육들을 차분히 스트레칭을 하는 건데요. 외우기 쉽게 시계 방향을 놓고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경장근이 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12시고 그러면 여기가 3시, 6시, 9시예요. 시간으로 보면 6시로 그냥 가는 겁니다. 6시. 갈 때 고개만 가지 말고요. 들어요. 그렇게 해놓고 고개를 뒤로. 그냥 앞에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렇게 하는 거죠. 6시, 그 다음에 5시, 4시 반, 4시예요. 5시, 4시 반, 4시는 사각근이에요. 금방 6시 했죠? 그 다음에 5시, 4시 반, 4시. 그 다음은요, 3시로 가는 거거든요. 근데 고개를 돌려서 9시를 돌린 다음에 3시로 가는 거예요. 여기 승모근. 그 다음에는요, 1시 반으로 가는 거예요. 이쪽 견갑거근. 지금 이쪽 시간은 이쪽으로 하고 있고 이쪽 걸 푸는 거예요. 시간은 이쪽 1시 반. 근데 근육은 이쪽 거 풀어지는 거죠. 근데 견갑거근은 이쪽 손을 들어놓고 이렇게 풀면 더 잘 풀어져요. 그 다음에 1시로 가는 거예요. 이쪽 판상근인데요. 1시. 그때 얘 딸려 올라오면 안 돼요. 내리고 1시. 그래서 여기 풀어지는 느낌이 나요. 그리고 마지막에 조금 어려운데요. 1시 반으로 떨어뜨려서 하늘을 향하는 거예요. 그러면 흉쇄유돌근 올라갑니다. 다시 한번요. 6시 경장근, 5시, 4시 반, 4시 사각근, 3시 승모근, 1시 반 견갑거근, 1시 판상근, 1시 반에 떨어져서 하늘로 올라가면 흉쇄유돌근입니다. 감사합니다.